구독, 좋아요, 알람 꾹!
이 소나무는 작년 오월 십칠일 날 순자르기와 전지를 같이 했던 소나무입니다. 그리고 난 십 개월이 지난 것 같습니다. 한 십 개월이 지나서 와보니 풍성하게 잘 자랐네요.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뭉실뭉실한 부분이 보이는데, 그 이유는 제가 그때 전지할 때 가지 중간을 잘랐을 겁니다. 그 이유는 밀도가 너무 없어서 장가지를 만들기 위해서 잘랐던 것 같습니다. 십 개월이 지난 지금 현재 어떻게 변했는지 자세히 보겠습니다. 십 개월이 지난 후 이렇게 이 대를 중간에 잘랐을 때 십 개월이 지난 후입니다. 이렇게 가지가 많이 나왔죠. 근데 전지를 한 부분은 이렇게 그렇게 풍성하지 않고 외대로 몇 개만 남아 있는데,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나? 이런 경우는 전지한 거에 맞춰서 지금 이렇게 뭉실뭉실한 부분을 풀어줘야 되겠죠. 그러니까 지금 정도의 전지를 한번 더 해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대를 잘랐을 경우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, 가지가. 그러면 이, 이거를 한 네 개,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만 남겨놓고 다 잘라줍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되게 밀집해서 나왔는데요. 그래서 제가 이래서 제가 대를 자르지 말라는 겁니다. 이렇게 많이 풍성하게 나오기 때문에 전지가 안 됩니다. 전지가. 이걸 다 잘라야 됩니다. 다. 안 그러면 이게 푸들꼬리, 아마 푸들꼬리처럼 다 만들어지기 때문에 소나무가 이상해집니다. 자, 이렇게, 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벌려줍니다.
여기도 비슷하게 솎아줍니다. 이렇게 많은 데는 뭐 많이 잘라도 되고 적은 데는 조금만 자르고. 자, 이렇게 되면 비슷비슷해졌죠? 이러면서 전지를 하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도 풀어준다 생각하고 잘라주고, 여기도 풀어준다 생각하고 잘라주고. 자, 이렇게. 제가 볼 땐 지금 가지가 이건 이 소나무 가지가 너무 없기 때문에 한 네 개 정도면 당장 보기 좋을 정도 밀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잘라줍니다. 자, 이렇게 풀어주면 분위기가 또 틀려졌죠. 이건 소송가지니까 자르고. 자, 틀려졌죠. 그럼 다 완성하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차 전지가 끝났습니다. 밀도가 비슷비슷해졌죠. 이런 식으로 한 두 개씩, 한 세 개, 네 개 정도 남겨놓고 자르시면 됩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지를 자르게 되면 이렇게 푸들꼬리처럼 무성하게 가지가 나옵니다. 이렇게 해야 될 경우는 정말 소나무 자체에 가지가 없을 경우만 그렇게 하셔야 되지, 전부 이렇게 중간에 이런 식으로 중간을 뚝 끊는 전지를 하시면 엄청 보기도 싫고 엄청 고생하는 전지가 될 겁니다. 그러니 기본 원리에 대한 전지를 하시고 정 가지가 없을 때만 꼭 그런 방식으로 하시기 바랍니다. 십 개월 만에 이 정도면 괜찮죠? 완성은 아직 멀었습니다. 이상 홍주임이었습니다.